통일기원 마라톤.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막혀있던 하늘길, 바닷길, 땅길. 우리 민족의 살 길을 뚫어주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분명 반도국가 섬 속에 살고 있다. 위로는 광대한 대륙이 펼쳐져 있고 휴전선이라는 철조망이 가로막혀 육지로는 나갈 수 없는 섬 속에 살고 있다. 6.15 공동선언. 수많은 사람들이 금강산을 올랐고 개성공단에서는 남과 북의 노동자들이 손을 맞잡고 공동의 번영을 위해 일하게 되었다. 남과 북의 만남의 감격을 다시 생각해보고 통일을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희망한다.
연대해서 힘을 합쳐서 통일하자는 의미에서 자전거 세 대가 통일로
끊어졌던 민족의 동맥, 철도와 도로가 연결되어 동북아 물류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꿈을 꾼다. 가슴속 증오와 불신 대신 서로에 대한 우정과 화해의 정까지 키우게 되었다. 그러나 오늘의 현실은 다시 어둡기만 하다. 민족 공동의 벅찬 희망은 사라지고 대신 그 자리에 대결과 불신의 먹구름만 다시 가득해졌다. 그날을 기념하고 막혔던 남북의 관계를 촉구하기 위해
통일 마라톤 대회가 있다고
오늘 많은 사람들이 만났다.
생각했던 것보다 코스가 길고 나름 좀 힘들긴 했는데 완주하고 나니까 메달도 받고 완주하고 난 사과 맛은 정말 꿀맛이고 통일도 이렇게 힘들지만 한 걸음 한 걸음 통일의 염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마라톤을 출발하면서 정말 끝이 보이지 않아서 너무 힘들었는데요. 저희 통일도 마찬가지로 끝이 보이지 않아서 정말 힘든 여정일 것 같지만 이렇게 마라톤도 포기하지 않고 달리면 이렇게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통일도 마찬가지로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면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우리는 다시 6.15를 살려내야 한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 남과 북의 화해와 평화, 통일의 길로 다시 달린다. 8천만 결의의 염원, 평화와 통일이 우리의 발걸음과 의지에 달려있다. 임진각 망향의 동산. 이산가족은 일제로부터 해방과 6.25 전쟁 이후 이북 고향을 떠난 실향민을 부른다. 이산가족 중에는 38선 이남에 온 10대, 20대 젊은이들이 많았다. 피난길에 오르거나 참전했다가 고향에 가지 못했다. 고향에는 조부와 부모, 부녀자들이 대신 남았다. 개풍군 피난민들은 전쟁이 터지자 주로 강화나 인천 등지로 잠시 피했다. 전쟁이 끝나면 강 건너 고향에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잠시가 70년을 훌쩍 넘고 있다. 고향 실은 철길은 점점 녹슬어 가고 있다. 잠시 고향을 떠났대 청년이었던 실향민들 두 세대를 건너뛰고 있다. 그때는 이 철로를 통해 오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녹슨 철도로 길이 막혀 있다. 장단역 증기기관차. 1950년 12월 31일 기관사 한중기는 함포역을 출발 개성역을 거쳐 밤 10시 장단역에 이르러 멈추어 섰다. 붉게 녹슬고 부식된 채 비무장지대에 방치돼 잠자고 있었다. 등록문화재 제78호가 되었다. 분단의 상흔과 뼈아픈 역사의 교훈, 국민들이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여기 와 있다. 인근에 있는 다리도 그때의 상흔을 안고 있다. 자유의 다리는 내부 수리 중.
6.25 전쟁 당시 폭격으로 파괴된 경의선 구간 중 하나, 도깨다리. 임진각 DMZ 일원의 볼거리 즐길거리 차원에서 복원한 다리다. 휴전이 끝나고 국군포로 1만 2천 명이 돌아온 남북 분단의 상처를 간직한 상징적인 장소다. 통일대교 개통 전까지 민통선 이북과 판문점을 잇는 유일한 통로였다. 6월 6일은 현충일, 6월 25일은 6.25 전쟁 기념일이다. 구한말 미국 군함이 강화도에 쳐들어온 신미양요도 6월에 발생했다. 우리 역사 속 전쟁의 상처 위에 새겨진 호국정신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평화의 의미를 묻는다. 베를린 장벽을 관광명소로 만든 이스트사이드 갤러리 협회와 손을 잡았다. 이스트사이드 갤러리 협회, DMZ를 글로벌 관광명소로 만들기 위해 힘을 보탠다. 분단의 아픔이 서려있는 DMZ 일대를 베를린 장벽과 같이 평화와 희망의 공간으로 만든다는 계획이다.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실향 이산가족의 염원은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지금의 대치 상황은 통일은커녕 남북대화도 멀어 보인다. 흩어진 실향민이 함께 만나 덕담을 나누고 분단되어 있던 그날을 옛날 이야기로 나눌 수 있는 그 꿈이 언제 이루어질까? 우리나라 최북단역 도라산역과 도라산 전망대. 서울과 신의주를 잇는 경의선 철도역 중 하나. 해발 156m의 도라산에서 역 이름을 가져왔다. 송악산 관측소가 폐쇄된 후 설치된 전망대. 개성공단과 개성시 변두리 모습이 선명하게 보인다. 전망대 바로 옆에는 제3땅굴이 있다. 전망대 가는 길. 그렇게 갈망하던 일제로부터의 해방이었지만 남과 북의 분단이라는 아픈 역사를 만들어 주었다. 스스로 쟁취하지 못한 해방은 같은 동족인 남과 북으로 나누어 살게 하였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한강, 임진강, 고구려와 백제의 접경지 오두산. 지금은 남과 북의 분단의 상징이 되어 있다. 우리의 산하지만 갈 수 없는 땅. 정상에 오르면 우리의 한강과 북쪽에서 흘러온 임진강이 만나고 있다. 마음대로 갈 수 없는 우리 땅 황해도.
산청과 주거, 북한 주민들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다. 한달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70년 넘게 가지 못하고 있다. 전쟁은 무수한 실향민을 만들었다. 임진강과 한강을 낀 개풍군 실향민들은 고향을 마주하고도 못 가는 신세. 그 아픔을 여기에 모두 모아놓았다. 파주시 탄현면에 위치하고 있는 오두산 통일전망대는 이산가족의 망향의 한을 달래준다. 통일교육의 체험장으로도 사용되고 있다. 이념의 소용돌이 속에 다시 빠져든 우리나라는 분단이라는 역사의 큰 오점을 남기었다. 동족상잔이라는 더 큰 상처를 안게 되었다. 남과 북의 정상들이 손을 맞잡고 한 발 디뎌보지만 그 발걸음을 지속하지 못하고 있다. 바라는 것이 있다면 합의된 약속이라도 굳건히 지켜지기를 바랄 뿐이다. 남북관계의 정확한 의미는 무엇일까? 한반도 내의 분단국가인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간의 관계를 말한다. 남북관계는 우리 민족의 문제이고 주변 국가의 욕심에 휘둘리지 말아야 한다. 주변 국가들이 우리의 통일을 바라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만약 남북이 통일이 된다면 남북 분단으로 겪는 어려움, 전쟁에 대한 공포, 이산가족의 아픔, 높은 국방비의 출혈, 이로 인한 경제적 손실, 더 중요한 것은 남북 간에 벌어지고 있는 언어와 문화의 차이. 우리 국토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은 분단으로 발생한 커다란 비극이다. 이산의 아픔을 치유하고 전쟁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 남과 북의 통일이다. 남는 국방비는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북한의 자원과 남한의 기술력을 철도를 이용해 유럽과 교류할 수 있는 세상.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남쪽의 대통령과 북측의 정상 간의 꿈같은 정상회담이 이루어졌다. 그때의 약속 분명 지켜지기를 바라고 있다. 역사적인 회담이었던 판문점 회담. 채택된 선언문의 정식 명칭은 한반도 평화와 번영 그리고 통일을 위한 판문점 선언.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들이 순서대로 들어있다. 민족의 평화와 번영이 이루어진 뒤 통일이 이루어지는 게 우리의 바람이다. 그때의 약속을 다시 생각해보면 남과 북의 미술가들이 만났다. 한민족의 웅혼한 기상을 담은 백두산. 흰옷을 입은 민족의 영산 백두산이 눈앞에 성큼 다가왔다. 눈이 시리도록 파란 천지는 하늘 품은 듯하다. 평양의 미술대학교 교수가 그린 백두산 천지. 직접 가서 보지는 못한 산이지만 우리가 앞으로 만날 평화로운 공동체는 어떤 모습일까 상상해 본다. 작가는 우리가 만나야 할 통일된 조국, 그 세상을 그리는 작업을 선보인다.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진 역사적인 장소에서 남북의 약속을 지켜보았던 소품들을 전시하고 있다. 남북한의 이행과 남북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지켜본다. 남북 정상과 문화의 만남. 이산가족 상봉을 지켜보면서 이산가족이든 이산가족이 아니든 우리 국민은 말할 것도 없이 세계 모든 시선도 안쓰럽고 측은한 눈으로 지켜보며 안타까워했다. 이번 회담 과정을 기쁨의 눈물로 반기면서도 이제는 선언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공감대가 생겼다. 남측에서는 감귤을 보내고 북은 과거 전례를 따르듯 북한산 송이버섯을 보내왔다.
정부는 최고령자를 우선으로 북한이 보내온 송이버섯을 이산가족에게 선물로 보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선물, 평양에서 열린 제3차 남북정상회담을 계기로 거북선 모형을 선물했다. 거북선 모형 좌우에는 노가 각각 10개, 포와 총을 쏠 수 있는 화구가 있다. 뱃머리는 용 모양이며 갑판에는 거북귀가 적힌 깃발과 접이식 돛대 2개가 달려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으로부터 받은 남북 정상 자수 조상이 공개되었다. 한라산과 백두산의 만남, 섬세한 씨앗들이 저마다의 생명력을 자랑한다. 상상하고 움직여야 비로소 새로운 관계와 가능성이 만들어진다. 큼직한 그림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트이는 기분. 백두산에 가지 못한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낸다. 한라산 대지의 기운을 담아 북측 작가들의 작품을 맞이한다. 캔버스에 흙을 바르고 다 마르기 전에 물기를 머금고 있는 흙을 밀어내며 한라산을 그리는 작품도 있다. 백두와 한라를 한꺼번에 조망할 수 있는 인공위성의 시선, 새의 시선으로 한라산을 바라본다. 작업은 남북평화의 염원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
언제 남과 북의 관계 개선과 우리의 서원 통일은 이루어질까? 남북 관계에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우리는 흔들림 없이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로 나아가는 전환의 계기를 이어가야 한다. 우리의 서원은 통일보다 남북이 어울리며 평화롭게 소통하는 것이다.